자, 안녕하세요. 플래시김입니다. 오늘은 보더랜드의 최고 인기 캐릭터 유리대포 플랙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하죠. 보더랜드에 익숙한 사람들은 아마 이 별명을 보자마자 바로 납득했을 겁니다. 왜냐고요? 진짜 몸이 리얼 유리입니다. 건드리면 깨져요. 정말 기본적인 것부터 봐봅시다. 일단 덩치 좀 보십시오. 엄청 크죠? 시나리오상 제로가 키가 190이 넘는 장신인데 플랙은 제로랑 얼추 비슷한 눈높이를 가지고 있어요. 근데 떡대까지 넓습니다. 일단 플러스 1점이군요. 큰 표죠. 게다가 장갑도 얇고요. 체력도 낮습니다. 플러스 1점 추가요. 사실 근데 더 큰 문제는 생존기 부족입니다. 아마라는 솔직히 잘 모르겠는데 뱀감에 피흡이 있다고 합니다. 즉 깡패예요. 제이는 방어막이 있고요. 모즈도 1초 무적기 아이언 베어가 있죠. 얘도 그나마 숨 돌릴 틈은 있는 겁니다. 뭐 그것마저도 깡통이긴 하지만.
이젠 아니야.
플랙은 그런 적의 공격을 원천 봉쇄시키는 건 없습니다. 은신을 하거나 적들을 폐색에 도발시키거나 그러는 정도가 다예요. 그러니까 일단 쳐맞으면 누워버리는 겁니다. 근데 여기서 의문이 드시죠? 아니 그렇게 허약한 녀석인데 왜 인기가 많지? 라고요. 이걸 양동이 물로 비유하면은 그 허약한 유리 몸을 메꾸고 넘쳐 흘러 워터파크 개장한 다음 아프리카에 식수 공급을 해도 될 정도로 딜이 미쳤거든요. 대포요? <laughs> 아니요? 이 녀석에게 대포 정도는 모욕입니다. 대포보다는 핵탄두나 신의 지팡이 정도가 어울리겠네요. 플랙은 자동소총 SMG 같은 연사력이 빠른 무기보다 단타가 강력한 샷건, 저격, 중화기 이런 무기랑 콤보가 잘 맞는데 그게 왜 그러냐면은 이 녀석의 딜 테크 트리가 치명타에 치중되어 있기 때문이에요. 뭐만 하면 다 치명타입니다. 치명타 데미지 증가, 치명타 시 탄 반환, 치명타 시 쿨다운 감소, 심지어 몸 어디에 때려도 20% 확률로 치명타 데미지 들어가는 스킬도 있습니다. 근데 이게 다 패시브예요. 죽창도 이런 죽창이 없습니다. 일례로 플랙의 대표 스킬이자 로망인 자맹은 딱 3번 모든 공격을 치명타로 적중시켜주는 스킬이에요. 샷건같이 탄환이 많은 산탄 무기도 그 모든 탄환이 다 치명타가 터지는데 그때 터지는 그 딜뽕이란 와 정말 마치 전역하고 위병소를 통과하는 정도의 쾌감이, 아 이건 넘어갔구나. 아무튼 모즈랑 다르게 플랙은 깔만한 요소가 딱히 없습니다. 그래서 그런지 재미가 없네요. 젠장. 몸이 유리인 게 무슨 소용입니까? 어차피 그 압도적인 화력의 적은 베지터를 외치면서 사라지는데요. 애들이 날 못 때립니다 애초에. 그러니까 둘 중 하나입니다. 네가 쓰러지든 내가 쓰러지든 뭐 아니면 도. 아니죠. 뭐 아니면 백도입니다. 뭐 유물세례 이런 거는 말할 것도 없고요. 플랙은 가디언 포인트랑도 연계가 좋아요. 여기 보시면은 그 오버킬 보이시죠? 적에게 오버킬 데미지를 입히면 그 수치만큼 다음 공격 딱 한 번은 데미지가 합산됩니다. 이게 잘 무슨 말씀인지 잘 모르시겠다면은 영상을 한번 봐보세요. 그냥 미쳤습니다. 심지어 이거 종결 옵션도 아닙니다. 고인물 분들에게 들은 정보에 의하면 저 핵폭탄 6햄으로 최대 88M까지 보셨다고 합니다. 그래서 전 이 영상을 보더랜드 초회차들에게 추천할 겁니다. 저 미친 깡딜 보고 플랙을 기쁜 마음으로 키울 수 있게요. 그리고 파밍잭의 실패로 나오는 애매한 딜링과 유리몸 때문에 플레이가 고통스러워진 초회차 분들을 보면서 나 혼자 만족한 따뜻한 미소를.
그래도 확실히 다루기가 어려운 캐릭터이니 초보자에게 추천하고 싶지는 않긴 합니다만 그러기가 어렵습니다. 아니 그도 그럴 게 저 모습을 좀 보세요. 로봇 간지에 cloaking에 게다가 주위에 야수를 데리고 다닌다고요. 이거는 초회차 캐릭터로 안 고를 수가 없는 디자인이에요. 개발자들의 간악한 함정이죠. 마치 모즈의 아이언베어처럼. 그치만 안심하세요. 그 깡통이랑 다르게 플랙은 진또백이니까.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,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